경기 이 쿼터 시작.
아,
<laughs> 나이스 하고 있어. 새끼 저거. <laughs>
우리 남영이 주력도 좀 해줘야 돼.
주력? 아, 주력? 근데 내가 잘 못하겠어. 자신감이 진짜. 제 일 번 높지. 일 번 높지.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아, 나이스 컷. 됐다, 이십.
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또 선다. 아, 좋은데? 이 대 이. 연습했던 거 그대로 했네?
연습했어요?
아니. <laughs>
오.
당겨.
저희는 뭘 위주로 할까요, 그냥?
응?
뭘 위주로 할까? 어떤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
Pick and roll. Pick and roll 아니면 네 가운데 올라와서 받아서 여기 뭐냐 미드레인지 게임 해주고 좀 그거 그게 좋을 것 같아.
Pick and roll?
그러니까 네 역할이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네가 제일 중요한 거야.
계속 위로만 가야 돼.
왜냐면은 네가 허브 역할을 계속 해줘야 되거든. 어.
허브? 영이 허브 역할을 허브가 뭐야?
오.
어, 멋있다.
뭐래?
오지마, 내가 늘 테니까.
아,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저 얘기하면 못 넣어, 그죠? 어. 이 정도.
광, 광열이 형은 좀 좋네요.
뭐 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게 없는데? 저 수비가 너무 약해. 저 수비, 골밑 수비가, 그치?
우리?
타이트, 어, 타이트하지가 못해.
지금 뭐, 난
어? 너도 가만히 있어. 그냥 손만 이게 뻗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아우, 패스 좀 잘하자. 패스 좀! 패스 좀 잘하, 패스!
아, 멋있다. 어우, 토스, 백토스, 백토스, 백토스.
스크린, 스크린. 몇 개야 지금 패스 패스. 스크린 좀 올라가, 스크린 좀. 스크린이 하나도 없어.
신영 아직 안 갔다. 아하, 아하.
아, 역시 시내로 보고 던졌어.
당구가 이백칠십나?
어, 이백오십.
아우, 좀 그만이 잘 치셔.
어, 시, 시내로 봤어. 시내로. 아우, 잘했어. 여기 한번 얼굴 한번 찍, 찍혀줘.
네, 선생님.
형 왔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 한 시간 늦었어?
오십 분, 오십 분.
오십 분 늦었어, 오십 분. 어, 점프슛 좋더라고. 이 멤버도 나쁜 멤버가 아닌데, 좋은 멤버인데.
아, 고강, 고감도 삼 점.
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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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야.
카운트.
저게 왜 파울이야? 가만히 있었는데.
이거 부시면 파울 아니야?
야, 가만히 있었는데 왜 파울이야? 본인이 밟아서 지금.
공 부딪혔으니까.
야, 유로 스텝을 해서 부딪히는 게 그러면. 가만히, 가만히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그럼 수비하지 말라는 거야.
유로 스텝이 이렇게 영국 갔다 스페인 갔다 이렇게 이탈리아 가는 스텝이 유로 스텝이야.
아니, 그거를 걔가 만들었잖아. 지노빌리, 지노빌리가. 지노빌리.
어우, 깡충. 어우, 깡충, 깡충.
아, 십칠 점이면 위험한데 우리.
위험한데.
일 번 기성용.
우리 연우 아버지 잘해줘야 되는데.
일 번 기성용.
형석이? 이, 이름이 형석이?
아빠, 아까보다는 쉬워. 상대팀 일 번 기성용.
기성용이야? 이름이?
기성용.
닮았다고?
닮았다고?
우리 편 이십삼 번 정우성. 우리 편 이십삼 번 정우성. 진짜야? 아.
우리 팀 이십삼 번이 누구였더라?
영빈. 정우성, 영빈. 아니 조인성.
오정.
어?
오정표.
아, 뭐야. 테크니컬 파울 아니야, 이거? 여기였는데? <laughs> 아이, 씨발.
<clears throat> 아, 큰일 났다, 야.
아, 십오 점 차인데, 아,
진짜 큰일 났다, 야. 부담.
아, 아.
야, 진짜, 진짜 부담된다, 야. 큰일 났다. 아, 패스가 지금 다 걸려.
그러니까 너무 삼 이렇게 스크린 플레이 안 해서 스크린 이걸 그냥 이걸 찔러주고 가.
어, 스크린 플레이도 없고. 아, 지금 스크린 플레이도 없고. 진짜 패스가, 어. 삼 점만 노니까, 바깥에만 공 노니까.
아니, 삼 점 아깝다 끝났어.
그러니까 맞아. 이게 미드레인지가 안 돼.
어, 저희가 정확히 분석을 하고 있어.
음, 그치.
아, 윤성주.
짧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십삼 점 차 힘든데.
아, 큰일 났다. 형, 우리 큰일 났다.
왜?
어?
점수가 별로 안 나.
점수가 별로 안 나. 우리 큰일 났어. 얼마 안 나.
아, 큰일 났다.
아, 몇 개인가요, 패스미스가.
아, 큰일 났다.
패스미스 몇 개인가요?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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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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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
주희야, 모구모구 마셔도 돼?
띠용.
안 돼.
난 먹어도 돼.
내가 마실 거야.
내가 먹어요.
형, 한 모금만.
그래, 한 번만 줘. 한 번만 줘, 형아.
한 방울.
아, 우리.
아빠, 잠깐만, 이거 안, 안 가.
또 삼 점이야, 이것 봐.
샷! 이게 안 들어가면 답이 없어.
아, 답이 없어. 이게 안 들어가면 이제.
하나만 더 넣어줘라. 스무 개만, 스무 개만 넣어줘야지.
Nice! Nice, nice.
아, 수비 좋아요. 어, 아,
아, 씨. 존, 존나 요란했어. 요란했어. 요란만 했어.
잡았어.
그래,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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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점, 이 점만 더. 이, 이제 이 점만 더.
좋아, 좋아요.
이 점만 더, 이 점, 이 점만. 이 점만 더.
좋아, 뭘 갖다 줘? 지금 뭐죠? 아하. 아하. 오, 아하. 점프했어, 점프했어. 뛰었어, 뛰었어.
어. 야, 난 다 찍어. 난 열심히 찍어, 찍을 때. 이것도 찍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아!
아, 위험한데.
이 경기 이 쿼터 끝.
십육 점 위험한데.